지금 만들 작품은 털실 한 벌로 완성하는 미니스카프예요. 지금 보시면 약간 비스듬한 형태의, 이런 형태의 스카프가 완성이 될 거고요. 이거는 지금 이런 나염, 제가 쓰고 있는 거는 세비에서 나온 이제 메리노 코튼 나염사 이거 한 벌로 완성한 디자인이고요. 지금 사용한 넘버 컬러는 304번인데요. 이렇게 나염사를 활용을 하면 이 무늬의 특성이 조금 더 선명하게 드러나서 좀 예쁜 그런 스타일의 머플러를 완성할 수 있는 디자인입니다. 실 한 볼이나 혹은 자투리 실이 어정쩡하게 남아있을 때, 아니면 두 볼이어도 좋고 더 길게 완성이 되든 실이 남은 실 전체를 다 활용을 해서 하나의 머플러를 만들 때 되게 유용한 디자인이에요. 뜨는 방법이 아주 어렵진 않고 이렇게 중간중간 이렇게 리드미컬하게 넘어가고 있기 때문에 조금 익숙해지시면은 얼마든지 이렇게 재밌게 즐기면서 뜨실 수 있는 그런 머플러입니다. 실 한 벌로 쁘띠 머플러가 충분히 나오기 때문에 이제 선물용으로도 되게 많이 사용을 하실 수 있는 디자인이에요. 지금 이 실은 길이가 한 110m 정도 되는 실이고요. 사용하는 바늘은 좀 빡빡하게 쓰시는 분들은 한 5.5mm 정도 쓰셔도 되고, 저 같은 경우에는 한 5mm 정도만으로 사용을 해도 충분히 포근한 머플러가 나오는 그런 굵기의 실입니다. 자, 일단 시작은 <clears throat> 이번에 저는 이제 샘플로 약간 붉은 톤의 나염사를 활용을 할 거고요. 처음은 두 코를 만드는 것으로 시작을 해요. 자, 첫 코 <clears throat> 실은 조금만 남으면 되니까 감출 수 있을 정도만 남으면 되기 때문에 길게 잡고 안 하셔도 돼요. 이렇게 고리를 이런 식으로 만드시고, 우리 일반적으로 손가락으로 만드는 코라고 얘기하는 부분 있죠. 막코라고 얘기하는데, 그 손가락으로 만드는 코, 이렇게 삼각형을 만들어서 엄지로 들어가서 검지에 있는 실을 가지고 이런 식으로 나오는 요 일반 코, 이렇게 두 코를 만든 상태에 시작을 할 거예요. 지금 저는 코를 이렇게 돌려서 첫 코를 만들었는데, 이렇게 돌려서 실을 이렇게 갖고 온 다음에 첫 코를 만들었고, 이렇게 안 하시고 이렇게 삼각형으로 감아서 이런 식으로 해서 첫 코를 만드셔도 돼요. 그 다음에 마찬가지로 엄지로 들어가서 엄지에 있는 실을 갖고 나와서 이런 식으로 첫 코를 만드셔도 됩니다. 자, 그래서 이제 코가 두 개가 됐고요. 첫 번째 지금 코를 만들고 나서 처음 떠야 될 작업은 코를 늘리는 작업을 먼저 시작을 할 거예요. 코를 늘리는데 지금 이 디자인에서 코늘림은 반드시 요 방식, 영문으로 따지면 요 방식으로 늘릴 거예요. K, F, N 백이라고 해가지고 한 코를 겉뜨기를 하는데 앞에 실을 한번 겉뜨기를 해주고 그 다음에 요 뒤에 실을 한 번 더 겉뜨기를 해주는 거예요. 한 코 안에서. 자, 그래서 코늘림을 보여드리면 첫 코를 겉뜨기를 이런 식으로 하고
마지막 소식이에요. 마에스트로 리카르도 샤일리가 모차르트
이 상태에서 이 코를 빼야 되잖아요. 원래는. 근데 빼지 않고 아는 상태에서 이렇게 코의 뒤쪽을 살짝 돌려서 이 코의 요
스위스에서 열린 클라우디오 아바도에 의해
뒷부분으로 바늘을 넣어서 겉뜨기를 한 번 더 해주는 거죠.
16년 아바도의
그러면 요 사이로 이렇게 다시 나와야 돼요.
15년간
그럼 첫 번째 코가 이렇게 두 코가 됩니다.
페스토치니 리카르도
요게 코 늘리는 방식이에요. 또 계속 나올 거니까 계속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남은 코는 이렇게 겉뜨기를 한번 하시면 아까 두 코였던 게 지금 세 코로 바뀐 상태예요.
모차르트 작품에서 자유를
자, 그 다음에 돌려서는 첫 번째, 두 번째는 그냥 겉뜨기를 하시고 요 마지막 코에서 코 늘리기를 해줄 겁니다.
모차르트
아까와 똑같은 방식으로.
지금까지 가정음악 신원이었습니다.
자, 첫 번째 코, 두 번째 코는 겉뜨기를 하고 마지막 코에서 늘려줄 거예요.
쿼테트의 연주로 들으셨습니다.
겉뜨기를 하는데 코를 빼지 않고 앞에 실을 지금 겉뜨기를 했으니까 요렇게 실의 뒤쪽으로
123번 마지막 랜선도
바늘을 집어넣어서
1년 전에 그렸습니다.
바늘이 나온 대로 다시 이런 식으로 겉뜨기를 하시는 거예요. 그러면 지금 네 코가 됐죠.
스트라빈스키의 환상적 사랑을 감상하시겠습니다.
자, 다시 턴.
제 페스티벌 오케스트라 리카르도.
자, 이번에도 다시 여기서도 코늘리기로 시작을 할 거예요. 뒤로 들어가서 이렇게 해서 요 사이로 빠져나오고 한 코를 떠주세요. 이번에는 끝까지 겉뜨기를 다 하시는 게 아니라 뒤에 맨 마지막에 남은 요 두 코를 한 번에 모아뜨기로 해주고 코를 다시 줄여줄 거예요. 두 코를 모아뜨기로 겉뜨기를 한번 해주시면 이런 식으로 나오죠. 여기서 코를 한번 늘렸고 뜬 다음에 두 코가 남으면 남은 두 코를 한 번에 모아뜨기를 했어요. 자, 다시 또 턴. 이번에는 쭉 뜨고 마지막 코에서 다시 코늘림에 들어갈 겁니다. 일단은 지금 그 순서대로 계속 따라서 하시고 왜 이렇게 하고 있는지 나중에 이제 어느 정도 편물이 커지면 규칙을 알게 되실 거예요. 하나, 둘, 끝까지 쭉 겉뜨기를 하는데 마지막 코가 나오면 마지막 코에서 코늘림.
돌리고 코의 뒤쪽으로 바늘을 넣어서 이렇게, 예, 다시 또 뒤집고. 자, 이렇게 편물을 좀 보시면 두 개의 라인의 각도가 약간 다르죠. 이쪽이 좀 더 이렇게 누워있는 각도, 그래서 약간 이쪽이 뾰족해지는, 이쪽 각도 이렇게 뾰족해지는 라인이 생기고요. 이쪽은 그쪽에 비해서 약간 뭉툭한 라인이 생겨요. 자, 이럴 때 이 뾰족한 쪽은 항상 코를 늘려주는 쪽이 될 거고요. 여기는 늘렸으면 가다가 끝에서 코로 모아뜨기를 반드시 해줄 거예요. 지금 이제 여기는 코늘림을 할 차례고요. 코늘리기 이렇게 뒤로 넣어서 코 늘리고 뜨다가 계속 겉뜨기를 하다가 끝에 두 코가 남으면 두 코는 한꺼번에 모아뜨기를 하시고 다시 돌려서는 쭉 겉뜨기 하고 여기에서 코늘림을 할 거예요. 다시 마지막 한 코가 남으면 이 한 코에서 코늘림 겉뜨기 하고 빼지 않고 이 코의 요 뒤쪽 여기로 바늘을 넣어서 한 번만 더 이렇게 겉뜨기를 합니다. 네. 자, 지금 맨 처음에 두 코로 시작했었는데 지금 보시면 6코가 됐죠. 7코가 될 때까지 계속 반복을 할 거예요. 보시면 이쪽 이렇게 누워있는 이쪽 라인이 나오면 여기는 코늘림으로 시작을 하고, 코늘림에서 시작을 했으면 끝에는 반드시 모아뜨기로 끝나야지 되고, 뒤집어서 뭉툭한 라인이라고 제가 설명하는 이런 라인으로 시작을 하면 쭉 겉뜨기를 하시고 맨 마지막에 여기서 코늘림을 할 거예요. 항상 그 두 가지 패턴이 계속 반복이 될 겁니다. 그러다가 중간에 무늬뜨기가 한번 들어갈 거예요. 아직 7코가 되어야 무늬뜨기가 들어가기 때문에 아직은 그 두 패턴을 다시 한번 더 반복을 해줄 거예요. 자, 여기서 코늘리기 늘리고 뒤로 들어가서 이렇게 영문으로 따지면 K, F, N 백 방법이라고 얘기를 해요. 자, 쭉 뜨고 두 코가 남으면 두 코는 한 번에 모아뜨기.
하시고, 그리고 돌려서 아직은 지금 6코죠. 6코니까 요런 스타일일 때는 요쪽은 쭉 겉뜨기, 여기에서 코늘림, 네, 요렇게 될 거예요. 자, 이렇게 마지막 코 여기에서 이렇게 늘려줄 겁니다. 자, 이제 이렇게 해서 다시 돌려서 뜰 차례예요. 이제 코의 개수를 보시면 7코가 됐죠. 이제 이 7코가 되면, 그리고 이 코늘림을 해야 되는 이 뾰족한 부분 여기가 왔으면 이제 우리는 무늬뜨기를 들어갈 거예요. 자, 무늬뜨기를 하는 방식은 일단 맨 처음에 코늘림 먼저 반드시 시작을 하시고요. 이렇게 해서 코를 늘려주시고, 자, 무늬뜨기는 두 가지예요. 모아뜨기하고 바늘 비우기하고, 모아뜨기하고 바늘 비우기하고, 이게 계속 반복이에요. 코늘림 하자마자 그 다음에 반드시 모아뜨기부터 시작입니다. 자, 두 코 한꺼번에 모아뜨기 하고 이제 바늘 비우기라는 걸 할 건데요. 바늘 비우기라는 건 이 지금 내가 뜨고 있는 이 실을 앞으로 이렇게 넘기시면 끝이에요. 그럼 코가 새로 만들어지는 개념이 되는 거고요. 지금 모아뜨기를 해서 코를 줄였으니까 그 줄인 코를 다시 늘려준다고 보시면 돼요. 그러면서 구멍을 만들어줘서 예쁜 무늬가 나오는 방식이죠. 그래서 원래는 모아뜨기라면 실이 이렇게 뒤쪽에 있게 되는데 얘를 안뜨기 할 때 넘기듯이 이렇게 앞으로만 넘기시면 바늘 비우기예요. 그 다음에 다시 또 모아뜨기. 실이 이렇게 앞에 있는데 그냥 신경 쓰지 말고 겉뜨기를 하시면 돼요. 모아뜨기 했고 또 이제 다시 실을 앞으로 바늘 비우기. 다음에 마지막 두 코 남으면 두 코는 모아뜨기를 해버리시면 돼요. 아까 우리가 시작할 때 7코였었잖아요. 그러니까 전체 코수가 홀수코인 상태에서 하게 되면 맨 끝에 두 코는 이렇게 모아뜨기로 끝나게 되는 거죠. 네, 요렇게 지금 구멍이 생겼어요. 여기 이제 무늬뜨기를 한 상태인 거고요. 다시 우리 돌려서 뜰 때 아까 두 가지 방법을 또 반복을 할 거예요. 자, 요런 형태가 나왔으니까 요 무늬에서는 지금 쭉 겉뜨기를 다 하고 여기에서 늘림할 차례, 코늘림 할 차례죠. 여기 무늬를 보시면 요렇게 무늬뜨기를 하고 나서 돌려서 시작하는 거는 쭉 한 코 남을 때까지 겉뜨기, 마지막 코 늘림할 차례예요.
자, 쭉 겉뜨기, 바늘 비우기 겉뜨기를 하시면 이렇게 구멍이 커져요. 이렇게 큰 상태에서 그냥 겉뜨기 이렇게 넣고 하시면 돼요. 쭉 겉뜨기를 하시고 맨 끝에 한 코가 남으면 여기에서 코늘림을 하세요. 자, 네. 다시 또 턴. 또 우리 이제 이렇게 형태가 이렇게 되면 이쪽 편 여기서는 코를 늘려야 되는 차례, 그리고 여기서 코를 줄이셔야 되죠. 코 늘리기 먼저 하고 그다음에 쭉 겉뜨기 하고 마지막에 두 코 남으면 한 번에 모아뜨기를 해주고 다시 돌리고. 자, 이 상태에서는 쭉 겉뜨기 하고 여기에서 코늘림 하고 돌려서 코늘림을 하시면 이렇게 되죠. 자, 다시 또 턴. 자, 이렇게 모양을 보시면 지금 여기가 바늘 비우기로 무늬를 낸 파트였어요. 그리고 다시 이 코 늘리기, 여기 코늘림을 시작해야 되는 지금 그런 라인이죠. 그랬을 때 이 상태에서 항상 줄을 세셔야 돼요. 바늘 비우기 위로 요 줄이 있죠. 요게 제가 이제 안뜨기 줄이라고 제 도안상에서 표현을 했는데, 요 라인이 지금 현재 한 줄, 두 줄, 이렇게 두 줄이 생겨 있어요. 이 줄이 네 줄이 생길 때까지 지금 뜨고 있는 두 가지 방법을 계속 반복을 하시는 거예요. 뾰족한 부분이 나왔을 때 코를 늘려주고 쭉 뜨다가 두 코 남으면 모아뜨기 하고 다시 턴을 해서 이렇게 요 방향이 됐을 때는 쭉 겉뜨기를 하시고 맨 끝에서 늘려주시고, 그 두 가지 방법을 계속 반복을 하시면서 요 상황 요렇게 내가 지금 코늘림을 해야 되는 면이 나와 있는데 무늬뜨기 위로 하나 둘 셋 네 줄이 되면 그때 다시 무늬뜨기가 들어갈 거예요. 네, 그렇게 계속 반복을 할 겁니다. 일단은 반복을 하고 다시 한번 무늬뜨기를 보여드릴게요.
지금은 제가 컨티넨탈로 잠깐 뜰게요. 사실 이 정도의 작은 코스는 컨티넨탈로 하나, 오른손으로 하나 그렇게 크게 속도의 차이가 어마어마하게 나진 않아요. 이렇게 자꾸 잦은 턴을 해야 되는 쪽에서는. 근데 이제 컨티넨탈로 할 때 어떤 식으로 자세가 나오는지 좀 보여드리려고 일부러 이걸로 좀 잡았습니다. 지금 촬영하면서 하기에는 조금 시간이 걸리죠. 자, 이렇게 뜨고 마지막에 여기서 늘려주고 돌리고, 다시 보시면 무늬뜨기 한 뒤 위로 하나, 둘, 세 줄의 안뜨기 줄이 생겨 있죠. 그러니까 한 번 더 반복을 할 거예요. 뾰족한 부분 이렇게 됐을 때 이 부분에선 코늘림, 다시 오른손으로 할게요. 자, 한 코 뜨고 빼지 말고 바늘을 이렇게 뒤로 넣어서 한 코 늘려주고 쭉 겉뜨기 하고, 마지막에 두 코 남으면 두 코는 한꺼번에 모아서 겉뜨기, 다시 뒤집어서는 쭉 겉뜨기를 다 해주고 마지막 코에서 코늘림, 마지막 코에서 코를 이렇게 늘려주시고, 네, 됐어요. 자, 이렇게 해서 뒤집으면, 자, 여기가 지금 무늬뜨기 한 위로 안뜨기 줄이 하나, 둘, 셋, 바늘 바로 밑에 있는 이것까지 지금 딱 네 줄이 생긴 거예요. 이 상태가. 예, 약간 이렇게 지금 이쪽이 뾰족한 쪽이라 이제 코늘림이 들어갈 차례예요. 그리고 바늘 비우기 위로 하나, 둘, 셋, 네 줄이 생긴 상태. 이렇게 됐을 때 다시 또 무늬뜨기가 들어갈 거예요. 그리고 내가 지금 제대로 하고 있는지 확인을 하시려면 이 상태에서 전체 코의 개수가 홀수면 맞아요.
둘, 넷, 여섯, 여덟, 열, 지금 11죠. 홀수면 맞으시는 거예요. 그런데 만약에 코가 개수가 좀 틀리더라도 그냥 일단 하세요. 괜찮습니다. 크게 이게 막 대세 지장이 있는 건 아니기 때문에. 자, 일단은 그러면 이 상태에서 다시 무늬뜨기를 다시 한번 반복을 할 거예요. 첫 코는 코늘리기를 하시고 이렇게 뒤로 넣어서 코늘리기를 하시고 무늬뜨기는 모아뜨기, 바늘 비우기, 모아뜨기, 바늘 비우기의 반복이에요. 두 코를 이렇게 또 모아뜨기 하시고 바늘 비우기는 실을 앞으로 넘기시고 다시 두 코 모아뜨기 하시고 앞으로 넘기시고, 네, 모아뜨기, 실 앞으로 넘겨서 바늘 비우기, 또 모아뜨기, 실 앞으로 넘겨서 바늘 비우기, 마지막 남은 두 코는 모아뜨기로 끝. 자, 이렇게 하면 또 무늬가 나왔죠. 무늬가 나왔으면 다시 돌려서 지금 해야 될 거는 한 코 한 코 전부 다 겉뜨기 하고 여기서 늘려줄 차례. 그리고 다시 또 돌려서는 늘리고 쭉 뜨다가 두 코 모아뜨기 하고 또 그런 식의 계속 반복을 해서 또 네 줄이 생기면 그때 다시 또 무늬뜨기가 들어갈 거예요. 네, 그거의 반복이고요. 일단 마무리하기 직전까지 제가 어느 정도 뜬 다음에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릴게요.